안정적으로 일하는 국제개발협력 생태계를 좀 만들자 하는 차원에서 올해 의기투합해서 꾸준하게 공론장을 열고 있습니다. 맨 처음에는 설문조사부터 시작했습니다. 올해 한 저희 3월쯤에 종사자 거의 한 300명 정도가 참여해 주셨고요. 개발협력 분야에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생태계의 주요 문제라든지 어떤 변화가 그럼 있으면 좋을까에 대한 솔루션도 같이 고민해 볼 수 있는, 확인할 수 있는 조사를 했습니다. 역시나 고용 불안정, 또 임금이 너무 낮다, 업무량은 너무 높다, 한 4위쯤에 이런 거 있습니다. 학력 인플레이션 나옵니다. 네. 원하는 거에 비해서 너무나 안정적이지 못하다라고 한 줄로 정리할 수 있겠더라고요. 그런 설문조사 이후에 바탕으로 5월에 첫 번째, 그리고 8월에 두 번째, 그리고 올해 세 번째 공론장까지 개발협력 일자리 생태계에 포커싱해서 대화 나누는 자리를 꾸준하게 열고 있습니다. 누적으로 1000여 명 이상이 참석해 주셨고, 참고로 지금도 온라인으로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만 2차 토론회는 지금 한 1900회 정도 조회수가 한 2시간이 넘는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러닝타임도 한 3, 40분은 되더라고요. 상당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계시다. 특히 개발협력 내부 그리고 개발협력 분야의 새로운 이 밑그림을 그려야 한다고 주장하고 의사결정할 수 있는 외부에서도 지켜보고 있는 그런 공론장이 되겠습니다. 네, 코이카의 ODA 학술활동.